자, 공성전 군터 서버 왕라인이랑 영웅 악마라인, 악마라인이 두 팀이 붙는 오늘 어, 빅매치 군터 서버 공성전을 어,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 당신들이 나보고 자꾸 게이라고 해가지고 유튜브에 게이라고 올려가지고 우리, 우리 서버 막피가 나보고 게이래잖아. 게이 비제이라고. 어, 이 매 주마다 좀 핫한 서버 월드 공성전을 좀 중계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어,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어, 이 주마다 어, 매일매일 안 들어오셔도 되니까 이 주마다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공성전 구경을 하십시오. 어, 이제 공성전 시작됩니다. 와, 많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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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근데 와, 판도라 뛰기 시작한다. 판도라. 아, 망 쓰, 망 썼고. 아, 근데 너무 느렸어. 좌측문에서 뭔가 시간이 지연된 것 같아. 자, 아, 입구 쪽 싸움 볼게요. 입구 쪽 싸움. 악마연합이 되게 많다. 악마연합이 되게 많고 왕연합이 숫자가 좀 열세네요. 입구를 이렇게 못 뚫을 정도면은 왕연합이 조금 힘들죠? 어, 이 정도 전력이면 왕연합이 조금 열세인데, 아, 입구 쪽에서 다 정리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어, 월드성을 내줄 것인가? 인원이 많은 편은 아닌데 어, 왕연합이 인원이 너무 없어. 혈이 하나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이러면은 아마도 왕 쪽에서 어, 지원을 이쪽으로 도와가지고 자존심 싸움이 될 수도 있죠. 입구 쪽이 뚫리지가 않아. 입구 쪽이 뚫리지가 않아. 군주가 못 들어가면은 이제 포인트는 이제 그 경비병 타임 때, 경비병 타임 때 과연 이제 군주 캐릭이 얼마나 들어가고 안에서 휘저어줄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건데, 입구가 안 뚫려. 지금 입구가 안 뚫려. 어, 문제는 경비병 타임 십사 분밖에 안 남았어요. 십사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번 경비 타임 때 못 들어가면은 조금 어려워지죠. 어, 상황이 많이 어려워져요. 뒤쪽도 보여주세요. 어디, 어디 뒤쪽으로 보여줄까요? 어디 쪽? 이쪽? 이쪽? 이쪽으로 보여줘요?
이쪽은 별거 볼 게 없는데. 악마팀이 질마크입니다. 악마팀이 질마크. 뒤쪽은 아주 한산해요. 평화로워. 어, 법사들이. 자, 오, 입구 뚫리고 있어요. 입구가 뚫리고 있어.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경비병 타임이 돌아오죠. 구경은 아프리카 티비 겜돌이토르 방송 오셔가지고 공성전 중계를 구경하시면 됩니다. 경비탐, 경비탐이 체크포인트입니다. 경비탐이 체크포인트고 이 분 남았어요. 경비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경비타임 일 분 삼십 초. 피케이가 왕팀이고요. 어, 질마크가 악마연합입니다. 킬 카운트라든지 이런 누적 데미지 이런 것들에서는 왕팀이 지금 현재 압승을 하고 있고, 누적 데미지가 데미지를 가한 데미지예요. 여기 받은 데미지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서서 앞에서 몸빵하고 있는 데미지, 그 데미지를 말한 거고, 야, 킬 카운트는 죽인 데미지, 말 그대로 죽인 데미지입니다. 알에스 전쟁의 신이 지금 혈, 혈맹 랭킹 일 등, 어, 혈맹 점, 여기 공성전 점수를 논하는 거죠. 어, 제가 봤을 땐 지금 피케이 마크가 지금 입구에 별로 안 보이잖아요. 입구에 별로 안 보이는데 입구에서 어느 정도 시선을 끌어주고 밖에서 경비병을 노리는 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밖에서 이제 경비병 타고 들어가려고. 입구에 지금 많이 안 보여요, 아까보다. 어, 경비병, 경비병 타임이 왔어요. 경비병 타임이. 어, 타고 들어, 몇 명, 몇 명이나 들어가나 한번 볼까요? 몇 명이나? 몇 명이나 들어가나 볼까요? 여기서 성주가 면류관이 수호탑이 교체가 되면은, 어, 한 명 들어갔어. 어, 한 명 들어갔어, 들어갔어. 수호탑이 안 부서져. 수호탑 안 부서져. 바뀌면은 이십 분 연장이에요. 공성시간. 공성시간 연장. 중계 연장됩니다. 아, 뮨이 찍혔고, 군주가 힘을 못 쓰고 죽어버린, 죽어버렸네요. 안쪽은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안쪽은 다. 어, 두 분 개인 카톡 주고 받으셔가지고, 어, 개인 카톡으로 토론들 하시고요. 일단 공성전 중계 <laughs> 봐주세요. 내 이야기를 들어. 지들끼리 싸우지 말고 왜 자꾸 씨, 싸우고 있어. 어. 싸우는 사람 아웃시켜요. 매니저 형님 아웃시키지는 말고요. 어. 오, 뚫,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형들이 지금 말하니까 이거 못, 못 하잖아. 지금 못 보잖아. 이런 거를. 이런 거 다 봐줘야 되는데. 입구 뚫렸어요. 입구 뚫렸어요. 어, 들어가고 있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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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뚫렸다, 뚫렸다. 뚫렸어요. 뚫렸어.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 왜 싸워? 공성전 보고 있는데 왜 싸워? 자, 입구, 입구 수호탑 한번 볼까요? 수호탑. 와, 성 찍나요? 성 찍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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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찍었다. 면류관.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성주 교체됐습니다. 아, 다급한 나머지 악마열에서 성주를 교체를 했네요. 아, 악마열에서, 악마연합에서 다급한 나머지 성주 교체를 했어요. 아, 아슬아슬했어요. 중계 성공 이십 분 연장! <laughs> 형님들 질찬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이것도 영상으로 유튜브로 제가 이쁘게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 유튜브에 겜돌이토르 검색하신 다음에, 어, 편집된 거를 보시면 됩니다. 아, 공성 지려요. 공성만 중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공성만 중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공성 이십 분 연장! 어, 지금 방송 중계를 입장하는 입장에서는 중립인 거고요. 저는 다른 연합에 소속이 되어 있어가지고 방송을 보시다 보면은 제가 어디 소속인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여기 연합이랑 두 개 연합이랑 상관이 없어요. 오, 지금 여기 지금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처럼 성문 반절을 놔두고 지금 질마크랑 피케이마크가 싸우고 있어요. 질마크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악마연합이고 피케이가 왕연합입니다. 싱글벙글 아주 좋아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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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인원 쭉 한번 훑어주세요. 네가 훑어보세요. <laughs> 중계하고 있는 인원 어떻게 쭉 훑어봐. 이백 명은, 어, 이백 명은 아니에요. 질마크 숫자를 봐봐요. 어떻게 이백 명입니까? 이게 다섯 명, 다섯 명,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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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으로 봐도 이 이백 명은 안 돼요. 질마크가. 오른쪽으로 살짝만, 오른쪽으로 살짝 보여드려요. 없잖아. 여기가 끝이야. 어떻게 이백 명이야. 밑으로, 밑으로 가도 없어요. 공성을 참여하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어. 실질적으로 이백 명이라고 하긴 하지만 혈원들이 이백 명이라고 해도 그 이백 명이 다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부캐도 많고 무과금도 많고 그냥 사이야. 어, 이거 뚫렸어요. 말 걸지 마. <laughs> 말 걸지 마. 입구 뚫렸잖아 지금. 이거 못 봤잖아. 어떻게 뚫었는지 못 봤잖아. 씨. 이백 명 아니야. 이백 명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어, 이거 뚫었어요. 지금 성주를 또, 또 교체하려고, 어, 질마크 여기 군주 한 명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마연합 군주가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고, 군주를 찍어야지. 쓰러진 것 같은데? 왕연합 군주가 안 들어왔어. 왕연합 군주, 아, 죽어버렸다. 왕연합 군주가 안 들어왔어요. 먹자 군주 없나? 왕연합 군주가 안 들어왔어요. 어찌됐든 악마연합이 지금 많아요. 많은 건 많은 거지. 많으면 거기서 끝이야. 어, 인원 빠지기 십육 분 전. <laughs> 방송 삼백사십 명 보고 있습니다. 방송 삼백사십 명. 형님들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별풍선, 로비낭 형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질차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마다 핫한 서버 월드 공성을 가가지고 제가 중계를 해드릴 테니까, 어, 질차 눌러주시고. 오오, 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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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주 들어왔다, 들어왔다. 군주 들어왔어. 먹었다. 이거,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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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열이야? 어디 열이야? 왕열! 왕열이 먹었어. 왕열이 먹었어, 왕열이. 와, 씨. 어, 음주가무 왕형이. 와, 왕열이 먹었어요. 지금. 아, 소름 돋았어, 진짜 방금 전에. 와, 팔뚝에 소름 돋았어. 진짜 돋았어, 나.
<laughs> 야, 이, 이걸, 이걸, 이걸 뚫어? 와, 미쳤다. 자, 방송시간 이십 분 더 연장입니다. 이십 분 더 연장. 자, 케레니스가 있어요. 어, 제가 항상 말하지만 케렌은, 어, 공성의 변수입니다. 공성의 변수. 공성의 변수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시간을 질질질질 왕연합, 왕연합에서 끌어가지고, 왕연합에서 진짜 질질 시간 끌어가지고 마지막 타임에 공성 끝나는 시간에 맞-, 맞춰가지고 그때 면류관을 찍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열심히 싸워주셨지만, 왜냐하면은 발의 인원이 안 나와. 발의 인원 자체가 안 나와요. 뒤에 지금 케레니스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뭐 법사들 캔슬 걸고 빨리 이거 악마연합. 오, 입구 또 뚫렸어. 입구 또 뚫렸어. 이쪽 뚫렸어요. 입구 쭉쭉쭉쭉. 입구 쭉쭉쭉쭉 뚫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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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군주가 들어가야 돼. 근데 이게 격수들이 들어가봐야 의미가 없어요. 군주가 들어가야 돼. 여기 피케이 군주. 피케이 군주. 어, 각, 각, 뭐, 각 연합, 디스할 필요 없어요. 각, 자기가 좋아하는 연합, 각, 자기가 속해 있는 연합, 응원만 해주세요. 디스할 필요도 없고, 뭐, 인원 빠린 여진에, 인원이, 인원이 적으면 인원을 데리고 오면 되는 거고, 그걸 왜 굳이 말을 하는 거야. 인원이 적으면 인원을 데리고 오면 되는 거고, 자기가 좋아하는 연합, 응원만 해주세요. 응원만. 어디서 뭐가, 뭐 어쨌네, 저쨌네, 이런, 어, 자질구레한 잡소리들은 조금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동분자들이야, 그 사람들은. 토르님 못 본 사이에 광고가 생기셨네요. 예, 조만간 하나가 더 생길 것 같아요. 우리 형님들 블루다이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겜돌이토르 방송 보고 왔다가 하면은 오 일 걸릴 거. 어, 사, 오, 린두비오로 소환. 이거, 이거, 이거 다, 이제 이때 피케이가 다 들어가야지. 이때 피케이가, 피케이 맞고 있어. 이때 피케이 마크가 다 들어가요. 아, 그래서 지금 입구 쪽에 안 몰려 있었던 거야. 이거 소환하려고. 누가 소환했지? 모르겠다. 어, 일단 모르겠고. 어, 피케이 마크 들어가요. 이거, 이거, 저거 킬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다이아를 써가면서, 다이아를 써서 저걸 소환을 하는 겁니다. 어, 열한 시 쪽, 열한 시 쪽 뻥뻥 뚫렸어요. 열한 시 쪽 뻥뻥 뚫렸어. 열한 시 쪽 뻥뻥 뚫렸고, 밑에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열한 시 쪽 얼른 말을 해줘야죠. 왕연합에서. 열한 시 쪽. 어, 악마연합은 빨리 열한 시 쪽 메꿔야죠. 열한 시 쪽 메꿔야죠. 오, 열한 시 쪽 다 들어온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거 한 두세 파티만 들어와 버리면은 난장판이 돼. 난장판이 돼서 정신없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노래가 왜 또 안 나오냐? 멜론이 맨날 이상해. 아, 질마크에서 성주를 교체를 했네요. 결국에는.
에이티공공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마지막 시간 남았어요. 공성전 시간이 십삼 분 오십사 초. 제 방송에 오백이십삼 분이 계실 남을 시간이, 어, 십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십삼 분 사십 초. 수호탑, 수호탑. 수호탑 볼게요. 수호탑. 오, 경비 타고 들어갔어. 오, 수호탑.
공팔이공팔
이 멜론 왜 이러냐? 멜론 하나 끌게요. 오, 왕연합이 먹었어요. 멜-, 왕연합이 먹었어. 와, 대박. 와, 대박. 경비를 한쪽에다 빼놨던 거야. 경비를 한쪽에 빼놓고, 아, 근데 그걸 조금 이따 썼으면 어떨, 아, 이따 썼어도 비슷한 상황이었던 게, 왜냐하면은, 형님 잠시만 멜론 다시 한 번만 틀게요. 노래 다시 한 번 틀게. 왜냐하면은, 이따 썼으면은 아마 악마연합이 안쪽 다리를 섰을 수도 있어요. 안쪽 다리를 섰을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와, 여기, 와, 시간차, 시간차 공격. 케레니스 빨리 잡아야죠. 어, 지금 왕연합은 케레니스를 빨리 잡아야 돼. 왕연합은 케레니스를 빨리 잡아야 돼요. 좋은 날 듣던 거 마저 들을게요. 자, 들어오고 있는 악마연합, 들어오고 있는 악마연합입니다. 자, 이거 왕연합이 막을 수 있을지. 사방으로 퍼져서 들어와서 어택을 하면은 조금 낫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왕연합에서 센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각자 입구 쪽에 두 캐릭만 세워놓고 백업만 해도 돼. 안 넘어가니까. 안 넘어가는 캐릭터들 여기 두 캐릭씩만, 두 캐릭씩만 세워놓으면 못 들어와요. 어, 이거 멜론 뚫렸습니다. 팔 분 이십구 초 남았는데 아마 성주가 한번 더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곱 시 쪽 다시, 다시, 어, 다섯 시, 이제 세 시 쪽이 뚫리고, 세 시 쪽이 뚫려요, 세 시 쪽이. 왕열 지휘가 쩐, 어, 아, 이제 수성, 수성했네. 악마열로 다시 교체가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입구 쪽, 입구 쪽 보도록 할게요. 신검 공성전 때는 포체가 안 됩니다. 신검 포체가 안 돼요. 아, 세 시 쪽이 뚫리고 한쪽이 뚫리면 인원이 적으니까 한쪽이 뚫리면 어쩔 수 없이 여기저기 뚫릴 수밖에 없어요. 칠 분 오십팔 초 남았는데 과연 그 왕연합에서 경비병을 빼놓은 게 있을지 없을지 그것도 포인트입니다.
수영 감사합니다.
캐리는 아까 컷을 됐고, 자, 그 오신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어, 방송 중계하는데 좀 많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입구가 뚫렸어, 입구가 뚫렸어, 입구가 뚫렸어. 이거 뚫리면 답 없어요. 이거 뚫리면 답 없어요. 와, 아, 근데 이거 합류가 안 된다. 합류가 못 되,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인원이 적어졌지? 피케이 마크가? 오오오오, 군주캐릭, 군주캐릭 들어갔어, 군주캐릭 들어갔어. 수호탑 부시면 난리 나요. 수호탑 부시면 난리 나. 수호탑 부서지면 난리 나.
수왕님 별풍선 한 개.
오오, 입구, 입구, 박스 풀고, 박스 풀고 오네요. 악마연합이 박스 풀고 와요. 왕연합이 이거 면류관 찍을 수 있을지, 군주캐릭 지금 몇 개 들어갔는지 몰라요. 여기 피케이 마크 하나 또 있고, 아, 인생 한방님은 일단 전사하셨고, 수호탑 아홉 시 쪽에 군주 캐릭도 넘어졌어요. 아, 어, 안 넘어졌나? 안 넘어졌다, 안 넘어졌다. 망 쓴 거네요, 망. 투망 쓴 거야. 아, 이, 와, 단테스의 통찰. 씨. <laughs> 떨고도 이런 걸 떨고. 와, 기운을 잃은 단테스의 통찰. 신화템이 떨어졌습니다. 이 분, 일 분 삼십구 초 군주 캐릭 대기하고 있어요. 이쪽 뚫리기만 하면 돼. 일 분 삼십구 초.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몇, 모릅니다. 아직 상황 몰라요. 악마연합분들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지금 방심하면 안 돼요. 군주 캐릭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아, 군주 캐릭 죽었다. 군주 캐릭 죽었고, 이쪽에도 죽었고, 군주 캐릭이 뛰어오려면은 대략 한 삼십 초 정도 걸리고, 이제 죽으면 안 돼. 군주 캐릭 죽으면 안 돼요. 군, 뚫려도 상관없어요. 뚫려도 상관없는데, 악마연합 쪽에서는 군주 캐릭만 못 들어오게 하면 돼요. 이건 질마크 군주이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죠. 여기 군주 일곱 시 쪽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군주 캐릭이 일곱 시 쪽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어, 보자. 아, 씨. 안쪽에는 왕연합이 많아. 안쪽에는 많은데 바깥쪽에서 이 길을, 군주가 들어올 길을 뚫어줄 사람이 없네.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악마연합 쪽으로 조금 기울지 않을까 싶습니다. 악마연합 쪽으로 승기가 점점 굳혀져 가고 있어요. 이 안쪽으로 군주 캐릭이 들어오지 않았다면은, 아, 악마연합이 어, 오늘 군터 서버 월드 공성의 주인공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왕연합도 되게 열심히 잘 싸웠고요. 어, 악마연합도 이걸 지켜내고 월드 기란성을 먹는다는 게, 와, 멋있다. 두 팀 다 멋있어요. 우리 다 뭐 어디가 어땠네 이거 뭐, 뭐 흠가르기 편가르기 하지 말고요. 각자가 자신이 좋아하는 연합 응원하면서 어, 다 이제 칠 초 남았는데 박수 치면서 열심히 싸워준 이분들한테 박수 치면서 어, 박수 치면서 다시 이제 농사하면, 어, 뭐야? 뭐야? 왜 끝났어? 아, 군도열맹이 기란전 공성전을 승리하였습니다. 결국에는 악마연합이 성을 먹는 걸로 어, 종료가 되었네요. 다들 어, 어, 수고하신 왕팀, 악마팀, 뭐 질마크 분들한테도 다들 박수 보내면서 어, 다시 농사 화면으로 넘어가시죠. 다 나갈 사람 다 나가. 즐겨찾기 누르, 즐겨찾기는 좀 누르고 가세요. 방송 제가 다음번에도 월드공성 재밌는 방송 보여드릴 테니까 즐겨찾기만 좀 눌러주시고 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치면서 양쪽 연합에게 박수!